이바울의 삼 분 묵상.
스페셜 디제이 K입니다. 오늘은 갈라디아서 일 장 일 절부터 십 절까지의 말씀으로 묵상하겠습니다. 본문의 내용은 사도 바울이 갈라디아 교회들에게 쓴 편지로 갈라디아 교회들의 변색된 복음에 대한 사도 바울의 당황스러운 심경을 전달하며 경고하고 있습니다. 먼저 일 절은 사도 바울이 그 누구에게도 아닌 오직 하나님으로 말미암아 사도가 되었다고 고백합니다. 사람들이 뽑은 것도 아니요 사람들이 보낸 것도 아니요 예수 그리스도와 그분을 죽은 사람 가운데서 살리신 하나님 아버지께서 사도로 삼으셔서 사도가 된 나 바울이. 그 뒤로 사 절에는 예수님께서는 하나님 우리 아버지의 뜻을 따라 이 악한 세상에서 우리를 건지시고 우리 죄를 씻기 위해 자기 몸을 바치셨습니다. 라고 예수님의 복음을 선포합니다. 사도 바울이 이 편지를 통해 말하고 싶은 두 가지 핵심 구절을 말한 후에 육 절부터 구 절까지의 내용으로 복음이 하나뿐인데 거짓 교사들이 혼란스럽게 하며 그리스도의 복음을 바꾸려 한다라고 꼬집어 얘기하며 우리든지 하늘에서 온 천사든지 우리가 전한 복음이 아닌 다른 것을 전한다면 저주를 받기 마땅하다라고 경고합니다. 그리고 십 절, 내가 사람의 마음에 들게 하려는 것처럼 보입니까? 그렇지 않습니다. 나는 오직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려는 것뿐입니다. 내가 사람을 기쁘게 하려고 한다면 나는 그리스도의 종이라고 할 수 없습니다. 라고 단언합니다. 오늘의 본문 중에 제일 마음에 와닿는 구절은 무엇이신가요? 조용한 시간에 오늘의 말씀을 꼭 소리내어 읽어보시기를 권면합니다. 우리 오늘 하루 하나님의 은혜로 새 사람 된 것을 기뻐합시다. 우리의 노력이 아니라 강권적인 그분의 사랑으로 기뻐합시다. 하나님을 이용하는 기도를 내려놓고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합시다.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에 하나님 나라를 보여주는 승리의 하루 되시기를 축복합니다. 할렐루야!
묵상에 동참합시다. 각자의 묵상 댓글로 남겨주세요. 함께 묵상하는 문화를 만들어 갑시다.